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다음 토익 900의 주인공은 당신이야.
900을 막기 위해선 꼭 봐야 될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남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신용현.
민수빈.
김남현입니다.
요즘에 제가 토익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점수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토익 고득점자들을 모셔보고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물어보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두 분 점수와 공부 방식에 대해 알려주세요.
네, 저는 900점대 성적을 가지고 있고 독학으로 토익 점수를 취득을 했습니다.
네, 저는 900점대의 점수를 가지고 있고 저는 학원을 다니면서 점수를 취득을 했습니다.
수빈님은 독학하셨다 하셨고 남현님은 학원 다니셨다 하는데 각자 공부법의 장점과 단점이 있나요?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학원이나 과외나 인강으로부터 발생하는 돈들을 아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사실 어느 자격증이나 똑같긴 한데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하고 의지가 없으면 포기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학원의 장점은 기출 자료가 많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게 최고의 장점이고 단점은 비용이 발생하고 부담이 된다는 건데 저는 제 돈으로 결제를 해서 학원을 빠지면 돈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토익은 LC와 RC로 나눠져 있는데 두 분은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일단 RC는 스토리를 파악하려고 굉장히 많이 읽었습니다. 토익의 스토리는 정해져 있어서 두 줄만 읽으면 아, 얘가 또 어떤 얘기를 하고 있구나, 어떤 내용으로 문제를 내겠구나 라는 걸 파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읽었고, LC도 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질문에는 이 답이 나온다, 그거를 파악하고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먼저 RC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따로 한 건 없고 단어를 많이 외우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새로운 단어를 많이 외우려고 한 게 제일 큰 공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RC는 특히 단어를 많이 외울수록 쉽게 풀리는 문제가 많아서 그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LC는 미국 애니메이션이나 테드토크 같은 강연을 주로 많이 찾아봤었고 그런 거를 꾸준히 봐옴으로써 영어 발음이나 억양 같은 거에 한층 익숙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이나 테드토크 많이 보셨다고 했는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테드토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일단 다 비슷하게 정제된 영상들이다 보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그런 컨텐츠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애니메이션은 제가 추천하자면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이랑 파워퍼프걸 <laughs> 애니메이션을 가장 재미있게 봤었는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아이들 수준에 맞는 만화다 보니 확실히 발음이나 언어 같은 게 정확하게 잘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공부할 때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제가 점수가 좀 많이 낮거든요. 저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점수대별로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저는 토익을 10번 정도를 봤습니다. 일단 점수가 낮다고 하시면은 공부를 하고 있는 와중에 2주에 한 번씩 시험이 있으니까 2주에 한 번씩 시험을 꼭 보시고, 처음 봤을 때부터 저는 LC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LC만 죽어라고 팠습니다. LC는 한 번에 100점 이상 올리기 쉬운 과목이니까 LC를 먼저 파고 그 다음에 RC로 넘어가서 800점이 넘은 이후에는 최대한 시간을 단축하려고 파트 5 같은 부분에서 그런 파본 검사 시간이나 이런 파트별로 설명하는 그런 시간 안에 3분 안에 파트 5를 10문제 이상 정도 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토익 본 점수가 600에서 시작해서 600점대, 700점대, 900점대 이렇게 점수가 올라간 타입인데, 먼저 600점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토익을 보고 너무 기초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의 전과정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EBS 고등 문법 문제집을 다시 사서 풀었습니다. 네, 그만큼 기초를 많이 다지려고 노력을 했었고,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시중에 토익 문제집을 많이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게 남들이 많이 사는 거, 그리고 또 잘 팔리는 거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살려고 하는 것보다 나에게 해설이 얼마나 친절한지, 궁금하거나 몰랐던 것까지 추가적으로 알려주는지 그런 거를 많이 봐서 문제집을 골라서 잘 풀었던 것 같아요.
토익 고득점을 달성했을 때 좋은 점이 있나요?
아빠 회사나 또 학교, 학원 등에서 장학금을 많이 받았었고 토익 점수를 이용을 해서 충남대학교로 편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가장 큰 좋았던 이점입니다.
저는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에서 토익을 가장 많이 쓸 수 있었는데요. 유학을 실제로 제가 다녀왔었는데 그때도 이제 토익 점수가 높으니까 제가 가고 싶었던 그 학교에 지원을 해서 유학을 갔다 왔었고, 또 저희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서포터즈나 대내 활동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활동 중에 가끔씩 이제 토익이나 영어 성적을 요구하는 활동들이 있는데, 그런 면에서도 이제 토익이 있으면 굉장히 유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토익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일단 토익은 비즈니스 영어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10번 보지 마시고 단박에 토익 끝낼 수 있도록 빡세게 한 달만 준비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친구들 중에서도 토익이 너무 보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걱정이 태산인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요. 근데 사실 토익이 그렇게까지 두렵고 어려운 시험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남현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정도 기간을 딱 잡아두고 열심히 한 번에 이렇게 집중해서 하시면 충분히 점수 얻을 수 있는 시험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영현 씨와 함께 토익에 관련된 얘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제 점수 올라갈 일만 남았어요.
네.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사항이나 충남대 학생 여러분들의 꿀팁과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